여러분이 진행할 첫 번째 과제는 장기 수집가입니다. 장기 수집가는 신체 장기를 수집해 승점을 획득해야 하는 과제입니다. 과제 시작 전 모든 제약회사는 승점 100점과 양도가 불가능한 이동카드 5장을 받고 과제를 진행합니다. 각 라운드마다 시작 위치와 이동 순서가 정해져 있는 평면도가 공개되며, 평면도에는 뇌, 척추, 안구, 피부, 위, 소장, 대장, 폐, 심장 총 9가지의 장기가 곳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 어느 칸에 어떤 장기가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라운드 시작 전 시작 위치 선점을 위해 한 명씩 D연구실에 입장하여 원하는 만큼 승점을 제출합니다. 이때 승점은 1점 단위로 제출할 수 있으며 원하는 경우 승점을 제출하지 않는 것도 가능합니다. 가장 많은 승점을 제출한 제약회사부터 순서대로 시작 위치를 선점하게 되며 시작 위치에 따른 진행 순서에 맞춰 이동을 진행합니다. 이동 카드는 나이트, 룩, 비숍, 퀸, 킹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제약회사는 5장의 이동 카드 중 자신이 이번 라운드에 사용하지 않을 2장의 이동 카드를 선택하여 파기합니다. 자신의 차례가 시작되면 자신이 사용할 3장의 카드 중 1장을 선택하여 제출합니다. 이동 카드는 실제 체스의 기보를 따르며 이동 시의 카드에 적힌 대로 승점이 차감됩니다. 경로 또는 도착지에 다른 제약회사가 있어 이동할 수 없을 경우 5점이 차감되며 다음 차례로 넘어갑니다. 만약 이동에 성공한 경우 해당 칸에 있는 장기를 획득하게 되며 이 정보는 전체 공개됩니다. 또한 주변 8칸 범위 내에 있는 장기 계열에 따라 고유의 색깔이 표시되며 이 또한 전체 공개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모든 제약회사가 3번씩 차례를 완료하면 승점이 정산된 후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2라운드부터는 승점 정산 이후 승점이 가장 낮은 4곳의 제약회사는 과제에서 제외됩니다. 승점 정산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각 라운드에 획득한 장기만큼 승점을 획득합니다. 뇌와 심장은 승점 60점, 폐는 승점 50점, 대장, 소장, 척추는 승점 40점, 안구, 위는 승점 30점, 피부는 승점 20점을 획득합니다. 여기에 획득한 장기로 일반 조합과 특수 조합을 통해 추가 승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일반 조합은 매 라운드가 종료될 때마다 진행되며 특수 조합은 4라운드에 일반 조합이 종료된 후에 진행됩니다. 일반 조합은 각 라운드에서 획득한 장기만을 조합합니다. 동일한 장기가 2개일 경우 승점 10점, 3개일 경우 승점 30점을 획득하며 승점 합이 100점 이상인 서로 다른 장기 3개를 획득한 경우 승점 20점을 추가 획득합니다. 특수조합은 과제를 진행하면서 획득한 모든 장기를 조합합니다. 감각 외피계는 승점 40점, 신경계는 승점 50점, 호흡순환계는 승점 60점, 소화계는 승점 70점을 획득하며 완전체 시스템은 승점 150점을 획득합니다. 특수조합은 한번 만족한 조합을 다시 만족하더라도 중복하여 추가 승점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과제는 총 4라운드로 진행되며 4라운드 결과 승점이 가장 높은 제약회사가 첫 번째 과제의 우수자가 됩니다. 그럼 잠시 후 첫 번째 과제를 진행합니다.